보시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요한복음 십구 장 이십팔 절 말씀입니다. 십구 장 이십팔 절 한 구절인데요. 우리 함께 찾으셔서 우리 합독하시겠습니다. 요한복음 십구 장 이십팔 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그 후에 예수께서 모든 일을 일이 이미 이루어진 줄 아시고 성경을 응하게 하려 하사 이르시되 내가 목마르다 하시니. 아멘. 내가 목마르다 하시니, 이 말씀이 어, 우리 가상칠언 중 오늘 다섯 번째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가지고 십자가의 공감이라는 제목으로 우리 성도님들과 은혜 나누기 원합니다. 어, The Cross and the Sympathy, The Cross and the Sympathy라고 영어 제목을 지어봤습니다. Fifth word that Jesus spoke on the cross, um, I thirst. 그 말씀을 가지고 우리가 은혜를 나누기 원합니다. 이, 이 말씀을 보면은 아이고, 우리 주님 얼마나 힘드셨습니까? 우리 십자가에서 목이 얼마나 마려우셨을까? 애타게 마려우셨구나. 그러고 넘어가는 그러한 말씀이 아니라는 것 이미 우리 성도님들 알고 계시는 줄 압니다. 예수님의 가상칠언, Seven Sayings of Jesus on the Cross, 이것은 마치 예수님의 어, 그 이 땅에서 육신을 입고 오셔서 이루신 사역을 총정리해 놓으신 말씀과 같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말씀 또한 그렇습니다. 그냥 아, 목말라, 십자가에 이렇게 못 박혀 있으니까 목이 너무 타다라고 그러한 정도가 아니라 더 깊은, 더 넓은 십자가의 의미를 포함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짧은 우리말로 보면은 두 단어죠. 내가 목마르다. I thirst. 어, 원어로 보면 한 단어로 나와 있습니다. 이 짧은 이 호소 가운데 어떠한 십자가의 진리가 포함되어 있는지 우리 함께 보실 텐데 그 진리는 나에게 어떠한 영향을 갖고 오는지 함께 보도록 하시겠습니다. 첫 번째, 어, 예수님께서 어, 내가 목마르다 외치신 것은 고통을 아시는 예수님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I know your pain 이라고 말씀하시듯 Jesus knows our pain 이라고 어, 이 짧은 statement에서 저에게 말씀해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어, 고통은 all the pain in the world 어, 어디서부터 비롯됐는지 창세기에서 말을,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이 세상에서 고통을 없이 살아가는 사람은 단 한 명도 없습니다. 갓난 아이도 울고요. 나이가 든 어르신도 어, 아파하면서 힘들어하시고요. 그런 고통은 일평생 지속되는 것을 우리가 봅니다. 고통은 바로 죄로부터 비롯된 것이라고 창세기에서 말씀해주고 계시는데요. 이 고통을 하나님께서는 그냥 방치해 놓지 않으셨습니다. 이 고통의 문제, 아픔의 문제를 해결하시기 위하여서 예수님께서 성육신을 입으시고 이 땅에 오셔서 해결해 주셨습니다. 육신을 입고 오셨지만 우리가 성육신이라고 하는 이유는 거룩하셨기 때문에, 죄가 전혀 없으셨기 때문에 우리가 성육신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십자가로 가셔서 이 모든 죄의 저주를 짊어지시고 세상의 고통과 모든 고난을 짊어지시고 십자가에서 해결하신 분이 바로 우리 예수님이십니다. 제가 예전에도 한번 말씀드린 것 같은데 영어 단어 중에 excruciating pain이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아마 어, 들어보셨고 또 사용해 보신 분들도 계실 겁니다. excruciating, excruciating 이 단어가 라틴어에서 온 단어인데 어, ex라는 말은 우리 뭐 그 exit, 나가다는 뜻도 되겠지만 또 다른 뜻은 무엇이냐면 어, 굉장한 이런 뜻이 되죠. 그래서 엑스트라라는 단어가 또 여기서 나오죠. 그리고 extreme이라는 단어도 나옵니다. 그렇게 굉장한 그런 뜻을 가지고 있고요. cruciating은 cross라는 단어입니다. cross. 십자가에서 오버되는 어, 그러니까 우리 한국말로 하면은 어, 극심한 고통, 극심한 고통, 말할 수 없는 고통이라고 말하는 것이 바로 excruciating pain. 그 단어 자체가 십자가에서 온 단어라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라틴어죠. 예수님께서 겪은 이 고통. 한 그 문서를 보면은 그 의사가 쓴 말씀인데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계실 때 I thirst, I'm thirsty라고 호소하신 거는 어, 그 dehydration, 어, 몸이 물이 다 빠지면서 탈수 현상이 어느 정도까지 일어나냐면은 십자가에 매달려 있는 그 포지션과 그것을 볼 때 어, 척추뼈들이 다 자리에서 빗나가 가지고 hernia, herniated disc, 이제 디스크가 다 이렇게 나눠져 가지고 거기서부터 오는 그 어, 통증으로 이렇게 호소하시는 것이다라고 어, 의사가 그런 글을 쓴 것을 읽은 기억이 납니다.
좌우지간 엄청난 엄청난 아픔을 우리를 위해서 짊어지신 것입니다. 예수님이 겪으신 이 고통은요, 그냥 육신의 고통이 아니십니다. 영의 고통, 온 세상, 온 인류의 죄를 짊어지신, 그렇죠? 우리 요한복음 일 장 이십구 절에서 말씀하신 것처럼 세상의 모든 죄를 짊어지시고 가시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시기 때문에 그거는 말할 수 없는 고통이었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 볼 수 있습니다. 저는 어, 굉장히 실수를 많이 하는 사람입니다. 제가 많이 하는 실수 중에 어, 말로 하는 실수를 굉장히 많이 해요. 거기다가 또 제가 일 점 오 세고 그러니까 이거는 뭐 영어도 대충 한국말도 대충 하면서 뭐 흉내만 낼 줄 알았지 뭐 말 실수도 너무나 많이 하는데, 그 중에 어떤 실수를 제가 많이 하냐면은 함부로 함부로 위로의 말을 전할 때 제가 제 자신이 얼마나 실수를 많이 하는지 당신은 모르는데 시간이 지나고 이렇게 생각해 보면은 아주 그냥 머리를 뽑고 싶을 정도로 그렇게 실수를 많이 한 저의 모습을 어 제가 떠올릴 수가 있습니다. 그냥 함부로 말을 하면서 어 나도 알아. 지금 그 아픔 내가 알아. 알기는 뭘 알아요? 내가 경험한 아픔과 지금 그분이 경험하는 아픔은 totally different. I'm not him and 이분은 내가 아니기 때문에 똑같은 상황에 있다 그래도 그 아픔의 크기와 그 강도는 다를 수밖에 없기 때문에 I don't know. 그런데 내가 알기는 뭘 알아 라고 알, 안다고 말하는 건 잘못된 것입니다. 이러면은 돼. 저렇게 하면은 돼. 이렇게 해봐. 저렇게 해. 울지 마. 이런 말 하는 것 아닙니다. 가장 귀한 것은요, 내가 책임지는, 책임질 수 못할 것을 예수님에게 떠맡기는 것입니다. 왜요? 고통을 아시는 예수님이시기 때문에 그분에게 이끌어 나아가고 그분을 소개하고 예수님에게 호소하는 것입니다. 예수님, 이분 위로해 주세요. 주님께서 만져주세요. 저는 이 우둔한 입술로는 아무 말도 할 수가 없습니다. 주님께서 역사해 주셔야 되겠습니다. 라고 그렇게 하는 것이 올바른 방법인 것을 우리 성도님들께 말씀드립니다. 내가 겪고 있는 모든 아픔, 영적인 것, 육적인 것, 재정적인 것, 가정적인 것, 이 모든 것 나는 어떻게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 내가 목마르다라는 그 표현 안에 이 모든 고난과 고통과 이 아픔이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분에게 나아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고통을 아시는 예수님이 I am thirsty 라는 이 호소 안에 들어 있습니다. 두 번째로 오늘 말씀을 보시면은요, 어, 내가 목마르다 하는 그 말씀에 어떠한 진리가 포함되어 있냐면은 말씀을 이루신 예수님이시다. Jesus fulfills the word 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Jesus fulfills the word. 왜 이런 말씀을 드릴 수 있냐 하면은 내가 목마르다라는 이 말씀을 하신 게 이십팔 절 말씀을 보면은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기 위하여서 말씀하셨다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이십팔 절 제가 읽습니다. 그 후에 예수께서 모든 일이 이미 이루어진 줄 아시고 성경을 응하게 하려 하사, 성경을 응하게 하려 하사 이르시되 내가 목마르다 하시니. 무슨 말씀이죠? 이제는 모든 것을 다 이루어 나가시고 이제 막바지에 이르신 것을 예수님께서 아신 거예요. 그래서 하시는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 그 예언의 말씀을 내가 이루기 위하여서 이, 이 말씀을 하신다 하면서 내가 목마르다 하신 것입니다. 이 말씀은 어디서 나오냐 하면은 시편 육십구 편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그 말씀에 보면은 그들이 쓸개를 나의 음식물로 주며 목마를 때는 초를 마시게 하였, 하였사오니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 다음 구절을 보면은 신포도주, 초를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근데 시편 육십구 편 이십일 절에 보면 그들이 쓸개를 나의 음식으로 준다라고 했는데 이 표현은 마태복음 이십칠 장 삼십사 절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거기서 어, 예수님에게 어, 와인에다가 gall, 그러니까 쓸개 그 액을 탄 것을 이렇게 어, 먹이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거 맛을 보시고 그게 무엇인지 아시고 거부하셨다는 말씀이 이십칠 장에 나옵니다. 왜 그러냐면은 이 쓸개가 어떤 효력이 있었냐면은 진통제 역할을 하는 그러한 어, 효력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거부하신 이유는 이것을 받아서 통증을, 정신이 몽롱해지면서 통증을 이기면서 십자가를 지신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full control, full control, 십자가에서도 백 퍼센트 예수님의 정신과 힘과 능력으로 십자가를 지고 계셨다라는 것을 말씀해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이루기 위하여서 예수님께서 내가 목마르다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께서 왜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셨나요?
왜 예루살렘이 아니고 왜 나사렛이 아니고 베들레헴에서 나셨을까요? 그 이유는 말씀을 이루기 위하여서 그러셨죠. 미가서 오 장 이 절 말씀에 보면은 다스릴 자가 베들레헴에서 나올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말씀을 이루기 위하여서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셨고요. 나중에 나사렛이 어 이제 그 무대가 되시죠. 마리아와 요셉은 왜 어 그 어 고통을 피하여서 애굽으로 어 피난을 갔을까요? 애굽으로 내려간 이유는 호세아서 십일 장 일 절의 말씀을 이루려고 그랬던 것이 보이는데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호세아서 십일 장 일 절에 어릴 때 내가 사랑해서 내 아들을 애굽에서 불렀도다라는 말씀이 이루어지시는 것입니다. 왜 예수님은 갈릴리에서 많은 사역을 하셨을까요? 그것 역시 하나님의 말씀, 그 예언의 말씀을 이루시기 위하여서 그러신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지요. 이사야서 구 장 일 절과 이 절 말씀을 보면은 갈릴리를 영화롭게 하심으로 큰 빛이 그곳을 비치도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그 역사를, 그 말씀을 이루어 나가시기 위하여서 그것을, 그 말씀을 이루어 나가시는 게 들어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느 정도까지 예수님께서 말씀을 어, 순종하시면서 이루어 나가셨는지 아시죠? 십자가의 죽음까지 가셨다라고 빌립보서 이 장 팔 절에서는 말하고 있습니다. 거기서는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서 죽으심이라. 이 모든 말씀을 이루시기 위하여서 예수님께서 하나하나 하나 이루어 나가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내가 목마르다라고 외치신 것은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말씀을 얼마나 귀하게 보셨고 얼마나 소중히 여기셨고 그 말씀을 이루시려고 또 생활하시고 또 이루어 나가셨는지를 보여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우리 성도님들 지금 어, 저희가 격리되어서 함께 예배드리지 못하면서 낮에 집에 계시면서 어, 하나님 말씀 많이 접하고 계시는 것 아, 말씀 듣습니다. 우리 권사님들은 말씀을 또 쓰시면서 또 거의 다 써 내려가신 분들도 많이 계시고요. 이 말씀의 중요성이 거기 있습니다. 그냥 말씀을 어, 그냥 목사님이 읽으라고 하니까 읽는 거다. 크리스찬이 읽어야 되니까 읽는 거다. 시간이 남아도니까 읽는 게 하나님 말씀이다가 아니고 생명의 말씀이시고 바로 여러분들 손에 들려있는 이 말씀이 예수님께서 이루어 나가신 능력의 말씀이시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까지도 이루어 나가신 생명의 말씀이시라는 것을 우리 성도님들께서 깊이 깨달으시고 이 말씀의 중요성을 우리 성도님들 삶에서 이루어 나가시기를 어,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런가 하면은 한 가지 의미가 더 있습니다. 내가 목마르다라고 말씀하신 게 세 번째로 어떤 의미를 포함하고 있냐면은 지옥을 이기신 예수님이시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Jesus overcomes hell. Jesus overcomes hell. 예수님께서 내가 목마르다라고 표현하시는 이 호소 안에는 지옥을 이기신 예수님이다라는 진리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지옥은 어떤 곳이죠? 지옥은 목마른 곳이 지옥입니다. 그래서 누가복음 십육 장 말씀을 보면은 예수님께서 지옥에 간 사람 부자를 얘기를 하죠. 그러면서 어, 그 부자가 이십사 절에 이런 호소를 합니다. 그 사람을 보내서 그 사람 손에다 물을 한 방울 찍어서 내 혀에 떨어뜨려서 내 혀가 어, 서늘해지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물 한 방울만 주세요라고 어, 어, 아브라함에게 어, 아주 간곡하게 이렇게 호소를 하고 있는 것이죠. 그게 어디죠? 지옥의 모습을 그리고 있는 것입니다. 지옥은 물 한 방울 없고 목마름이, 그 고통과 수난이 끝없이 지속되는 곳이 바로 지옥이라고 성경에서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지옥의 권세를 이기신 분이 누구시죠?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은 그 지옥의 권세를 이기시기를 즐거워하셨을까요? 절대 아니신 것을 또 알죠. 우리 마가복음 말씀 십사 장 말씀에 보시면은 나오시죠. 예수님께서 어, 겟세마네에서 기도하실 때 이 잔을 내가 마시지 않게 해주세요. 이, 이 아픔과 고통의 잔, 이 지옥의 쓴 잔을 내가 마시기 싫습니다. 그러나 내 뜻대로 마시고 아빠 아버지의 뜻대로 이루어 주옵소서라고 예수님께서 호소하십니다. 이거 싫습니다라고 말씀하시지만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나가시는 주님을 보시죠. 뜨거운 햇빛 아래 예수님께서 사마리아 우물 옆에 앉아 계셨습니다. 왜 그랬냐면은 한 여인이 뜨거운 시간을 골라서 아무도 없을 때 항아리를, 무거운 항아리를 들고 물을 길르러 오는 것을 아셨기 때문에 그렇죠. 요한복음 사 장 말씀이죠. 수가 여인이 그때 찾아왔을 때 예수님께서 그 여인과 대화하시면서 하시는 말씀이 이렇게 전하십니다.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이 물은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말씀하셨습니다. 그런 생명수가 되시기 위하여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외치신 말씀이 내가 목마르다라고 외치신 것입니다. 왜요? 지옥의 권세를 무마시키기 위하여서 그러셨습니다.
구약에 보시면은 사십 년간 광야 생활을 할 때 어, 반석에서 물이 생, 샘물이 터져 나왔죠. 고린도전서 십 장 사 절 말씀을 보니까 그게 바로 그리스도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생명수가 반석에서부터 솟아져 나와 그 광야에 있는 죽음밖에 없는 땅을 적시고 생명이 지속될 수 있도록 사십 년간 역사하신 그 은혜, 바로 그리스도의 역사라고 말씀하십니다. 나에게 생명수로 와 주시기 위하여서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서 내가 목마르다 외치신 것 진리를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성도님들과 성경에 나오는 마지막에 초청의 말씀을 한번 보기를 원해요. 이 말씀은 저희가 한번 찾아서 보면 좋을 것 같은데요. 다 함께 성경을 펼치시고 요한계시록 마지막 장에서 나오는 하나님의 초청의 말씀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십칠 절 말씀입니다. 한번 함께 찾으시겠습니다. 요한계시록 제일 찾기도 너무 쉽죠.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이십이 장 마지막 장 십칠 절 말씀입니다. 우리 스크린에도 나오고 있는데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읽으시겠습니다. 시작. 성령과 신부가 말씀하시기를 오라 하시는도다. 듣는 자도 오라 할 것이요 목마른 자도 올 것이요 또 원하는 자는 값없이 생명수를 받으라 하시더라. 아멘. 주님의 말씀이죠. 뭐라고 하시죠? 한번 다시 한번 또 띄워주세요. 오라 말씀하십니다. 성령과 신부, 여기서 말하는 신부는 누구죠? 누가 예수님의 신부죠? 교회입니다. 바로 여러분과 저. 저희가 선포하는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면서 이제 우리는 나타내는 말씀이 뭐죠? 오라! 주님께서 오라 하십니다. 듣는 자도 올 것이고 목마른 자도 올 것이고 원하는 자는 누구든지 와서 값없이 이 생명수를 받아 마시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Come! Come! 듣는 자도 오고 목마른 자도 오고 원하는 자는 값없이 생수를, 생명수를 받으라. 할렐루야. 이게 어떻게 가능한 호소인가요? 예수님께서 내가 목마르다라고 호소하시면서 그 고통과 수난과 고난을 감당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분은 우리와 공감하시기 위해서 우리가 마땅히 받아야 할 지옥의 저주를 직접 없애기 위해서, 무마하시기 위해서 목이 마르셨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시면서 온전히 순종하시기 위해서 그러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께, 그 능력의 주님, 그 사랑의 주님 앞으로 나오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은 어떤 분은 그러실 거예요. 저는 이미 믿었습니다. 저 예수님 앞에 나왔습니다. 믿었습니다. 이십 년 전에, 삼십 년 전에 믿었습니다. 좋습니다. 할렐루야입니다. 아주 좋습니다. 그러나 또 나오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계속 나오셔야 됩니다. 매일 나오셔야 됩니다. 왜요? 날마다 목마르지 않습니까? 하루라도 우리는 물 한 컵 안 먹으면은 큰일 납니다. 몸에 탈수 현상 생기고 우리가 function을 할 수가 없어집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 앞에, 생명수가 되신 예수님 앞에 오늘도 나와야 되고 주님 앞에 서, 서게 되는 그 순간까지 매일매일 나와서 아주 자연스럽게 주님 앞에 어? 주님이 여기 계시네요 하고 그 앞에 서게 되는 그러한 역사가 우리 성도님들과 저의 삶 가운데 일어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매일 나오셔서요, 예수님 앞에서 해갈하시면서요, 만족함을 채우시면서요, 능력을 추구하시면서 경험하시면서 살아가시는 능력의 천국 백성들 여러분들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